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고다영입니다. 많은 분들이 라운드를 나가신 후에 그린 주변만 가면 뭐 깠다, 뭐 팠다 이런 비명 아닌 비명을 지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뒤땅, 토핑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밴드가 필요한데요. 그 이유는 밴드를 끼게 되면 훨씬 더 느낌이 정확하고 빠르게 오기 때문입니다. 셋업을 하시기 전에 밴드를 등 뒤 겨드랑이 쪽에 꽉 끼워주시고 이때 조금 타이트하게 끼워주세요. 그다음에 어드레스를 하시는데 이때 중요한 팁은 왼쪽 골반이 살짝 왼쪽으로 체중이 걸려 있어야 됩니다. 7대 3, 왼쪽에 7, 오른쪽에 3 정도 걸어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먼저 하실 건데 이때 팔이 느슨해지면 밴드가 되게 느슨해지는 게 느껴집니다. 같이 느슨해지는 게 느껴지는데요. 그게 아니라 백스윙 때 이 삼각형, 어드레스 때 삼각형이 계속 유지가 되도록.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팔로우 쪽도 되게 중요한데요. 팔로우 때 간혹 가다가 팔을 이렇게 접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이렇게 접고 계시면은 밴드도 같이 느슨해지면서 뒷땅이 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. 어드레스를 하고 항상 이 어드레스 때 이 삼각형이 백스윙과 팔로우 때 다 같이 유지가 되도록. 밴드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밴드가 있시하면 조금 더 느낌이 빨리 올 수 있고요. 없이 만약에 숏 게임을 교정을 하신다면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던 백스윙, 팔로우 때 삼각형만 유지한 채 회전을 해주자 라고 생각하시면 뒤땅 토핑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밴드를 이용한 어프로치 실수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저는 삼각형을 유지해라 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셨을까요?
네, 저도 같은 생각인데 일단 전 두 가지가 보였습니다. 첫 번째는 삼각형이 계속 유지돼야 된다는 건 손이랑 가슴과의 간격이 유지돼야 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많은 분들이 어프로치 할 때 임팩트 하자마자 딱 끊어버리는데 끝까지 내가 손과 가슴과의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하는 게 여러분이 어프로치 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유지가 키포인트였습니다. 은진 프로는 어떻게 보셨어요?
네, 저 삼각형 유지를 함으로써 손목이 아닌 몸의 움직임으로 볼을 맞출 수 있어서 이 컨택 미스를 줄이는 건데요. 저 연습을 기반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할 땐 거리를 항상 머릿속에서 10m, 20m, 30m 정해놓고 그 거리에 맞는 스윙 크기를 정립을 해서 백스윙과 팔로스루를 항상 맞게끔 같이 대칭을 이루게끔 연습을 하시면 그 컨택 미스를 줄어드는데 훨씬 효과적일 거예요.
네.